불을 다루는 소년 이그니스, 물의 여고생 세리아, 나무의 소리를 듣는 난나, 빛의 수녀 지망생 주이스, 어둠의 마술사 디안케트. 나는 너희들과 함께 모험하는 소환사가 되고 싶어. 깜찍발랄 소환수와 함께하는 신개념 보드 RPG 소환사가 되고 싶어. 다양하고 개성 넘치는 소환수를 모아 나만의 강력한 소환수 파티를 완성하자. 보드판을 이용하며 몬스터 블럭에 도달하면 전투 발생! 턴배틀 기반의 빠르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 소환수 고유의 속성과 다양한 스킬을 활용하여 몬스터를 공략하라. 보드블럭의 특수 효과를 활용한 다양한 전략, HP 회복, 스킬 boosting, game money 획득, NPC와의 이벤트 등 보드 스테이지만의 쫄깃하고 두근거리는 재미. PC 온라인 트릭스터를 기반으로 한 800종의 다양하고 개성 넘치는 소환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깜찍발랄 소환수와 함께하는 새로운 모험의 시작. 신개념 보드 RPG 소환사가 되고 싶어.